어, 고마워.
첫 출근.
어, 그러게.
첫 출근 짱.
얼굴 안 나오고 머리 자르고.
니네 것도 덕분에.
엄마 사진 찍는 거 아니야.
동영상이야. 네.
근데 조금 더 되게 나도 다 먹어.
여기도 이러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그냥 이런 경우가 있다고 내가 뭐 이렇다고 그랬는데. 얼굴 다
아이고 진짜 눈물 난다. <laughs> 세상에 아이고.
여기 있어요. 근데 정말 적은 돈이에요.
적은 돈이라도 꼭 고마워. 뭐라고?
우리 미래가 돈 들어가지고 할아버지 용돈 주지.
아, 나도 줬는데.
고맙다. 고마워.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날이 오네.
맛있는 거 사주십시오.
아이고, 참.
할아버지 울게 생겼다.
적으니까. 적으니까.
응? 소양이 지나왔지?
약간 소양도 이런 느낌이지. 진짜 예쁘다.
소양에서 이제 화신 아니 저기 동상면 갈 때 이봉폭포 갈 때도 이런 길이잖아.
위봉폭포 올라갈 때도 이런
응, 응.
그렇게 해서 고산 가잖아.
응.
아, 여기가 이뻐, 여기가.
예쁘다 여기 진짜. 근데 여기 나 옛날에 와본 것 같아. 우리 여기로 계곡 갔지?
녹차물.
아이고, 떨어뜨릴 뻔했다.
와, 나 여기 그냥 지난 첫 단계까지는 옛날에 와본 것 같은데
숲속을 걸어요. 선배들이 속상해. 어? 호주 가래? 어디다? 나갈래?
나갈래?
야, 뭐하냐?
다 안 돼.
근데 몰라.
크로상을 누가 잘라먹냐. 파리 안 가봤어?
새끼 귀찮아가지고.
아, 파리 가보고 싶다. 파리.
아니? 우리 집에 있어.
아, 뭐 파리바게뜨를 엄마. 파리바게뜨 가고 싶어.
유튜브에 나와도 상관없어.
아, 내가 상관있어.
이거 자막에 친척 동생이라고 해.
싫어, 안 쓸 거야.
아!
모르는 애가 침입함 이러고.
저기 누워서 코달거리에 있어요.
엎어지면 코달거리죠.
아, 엎어지마 코달거리. 근데 브이로그 찍을 거야?
이 브이로그.
아, 맛있어.
맛있겠네. 코스모스.
오, 이쁘네.
예쁘다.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예쁘다.
여러분, 저는 친구가 갑자기 오늘이 이제 이번 연도 D-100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친구가 66일 챌린지라는 것을 같이 해보자고 저한테 말을 해서 저는 굉장히 이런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무엇을 66일 동안 꾸준히 하고 또 그 이후에도 습관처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지금 생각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66일 챌린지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고 싶은 거랑 그리고 제가 해야 할 것들을 적고 하고 싶은 것 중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근데 지금 해야 할 것들도 제가 엄청 잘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알차게 이번 연도를 보내고 그리고 좀 달라진 저의 모습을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해보려고 합니다. 예.
하나 줘요? 아니면 안 줘도 돼요. 내일 나 월요일날
음.
반대쪽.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속에 콘 들어있는 거. 예. 손이 나와도 돼?
예.
예. Check it out. 짜라라라라.
야, 나 진짜 이렇게 한가득 먹고 싶었어.
나도. 아니, 난 그렇게 계속 먹었잖아.
갑니다. 뚝섬으로. 그래?
잠시만.
<laughs> 아, 너무 웃겨. 짠! 야, 이거 너무 가. 여기 왔던 길이네.
무전도 여기네.
우리 이렇게 내려왔잖아.
어, 그러니까.
목걸이 구매. 얼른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하는 일이 제가 그래도 제 전공이랑 관련된 거라서 일 끝나고 와서 그냥 조금씩 해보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역시 재밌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지? 어제 제 친구 가죽보이가 영상을 하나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월요병이 이제 어제 정말 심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아니, 가족보이야, 어떡하냐. 나 너무 <laughs> 아무것도 하기 싫고, 막 미래가 불안하고, 막 그러면서 푸념을 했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유튜브 영상을 보여줬는데, 그분이 동문 수답이셨나? 아무튼 동문 수답님이셨는데, 정말 와닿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그걸 보면서, 오늘 아침까지 그걸 보면서 엄청 힘을 많이 얻었어요. 그래서 뭔가 지금 나이가 너무 늦은 나이도 아니니까 더 많은 거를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지금 코로나 상황이 조금 진정이 되면은 뭔가 해외에 나가서 살 수 있다는 게 꿈이 아니라 진짜 현실로서 이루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그냥 아, 가고 싶다, 가고 싶다 이게 아니라 진짜 가기 위해서 가서 그냥 도전해서 가서 무언가를 하고 거기서 많은 것을 얻고 실패든 성공이든 얻어서 다시 돌아와서 또 다른 도전을 하고 그냥 그렇게 도전적으로 사는 삶이 약간 그냥 두리뭉실하게만 생각했을 때는 되게 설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그랬어요. 노력하면은 안 되는 거 없다고. 그래서 저는 뭔가 욕심이 너무 많아서 그것마저 저에게는 또 다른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그냥 욕심 많게 고민하고 노력하고 그래서 뭔가를 성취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알려준 가족부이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짜란. 야호. 왜? 민정 왜? 아, 민정이라 혜인이.
이상하게 왜? 뭐 왔나 보다.
왜? 대박.
맛있을 것 같아. 까먹어.
11월 27일까지 마이너스 4kg 할 것을 약속합니다.
약속합니다.
와.
내기는 안 걸어?
뭘로 할래요, 내기?
내기?
응.
그 비시즌에는 70%까지 할인되거든?
오, 진짜?
짱 좋다.
근데 교환공지인데 너무 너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벌써 묻었어.
튀었어?
어.
나 진짜 조심하고. 오씨, 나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일단 저기까지 가야 돼.
돌아갈까?
저기까지 가야 돼.
일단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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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아, 대박. 오!
갯벌에 빠졌다.
오!
헐, 하나나.
아!
신발 사망하다.
오빠 끝장났다. 오빠 끝장났다.
나도 장난 아닌데?
아! 언니! 여기 전진 가능이야?
아니, 피곤해. 피곤해. 말도 안 돼. 체력이 이상해. 백신 맞고 이상해. 아, 오빠 족발.
짠. 근데 소스 없이 솔직히 음식이 완벽한가요?
아니요.
소스가 다 아닌가요?
맞습니다.
Good, good, good.
먹어 먹어. 근데 그거를 외웠다가 맞는 짝을 찾아서 많이 없애는 쪽이 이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겼어. 내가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seven pairs.
아,
다 동점, 동점, 동점.
아, 진짜.
할머니 전화 왔어.
오늘 커피를 3잔 마셔가지고 잠이 하나도 안 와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영상도 편집하고 했답니다. 이제 진짜 누워서 자야겠어요. 바이.
나와.
엄청 많은데, 감이?
야,
어머니 문 좀 열어놔. 이제 공기 통하게.
겁나.
문 열어놔야겠어. 그럼 더 빨리 익어. 닫아놓으면.
무지개가 어딨어? 무지개다. 우와, 대박.
손오빠
내가 하고 간다고. 아니, 아들이 운전면허인데 아들이 주문했는지 괜찮아, 괜찮아. 아들이 주문했는지.
그때 성희가 이제 그냥 불안해 죽을 뻔했구만.
한번 안 잘라 그냥 먹어 길게. 저는 길게 잘 못 먹어가지고.
아까 잘라 먹어.
저는 네,
아까 잘라 갖다가.
지금 익었어요? 시래기?
어, 시래기 익혀서 나왔어.